아버지의 이름이 자기의 성이 되는 거야?
어.
너무 신기하지 않아?
들었어.
이제 네 아들 성이 태무진이고 이름을 따로 줘야 되네?
그치.
와,
태무진 땡땡땡.
어. 그러니까 만약에 뭐 태무진 정영훈이야.
그치, 그치.
그러면은 정영훈의 아들은 정영훈 땡땡땡 이렇게 되는 거잖아.
어.
너무 신기해.
너무 신기한데?
진짜 듣도 보도 못한.
아빠의 이름이 성이 된다고?
근데 꼭 호주제가 아니어도 된대. 엄마 성을 따라도 된대.
아, 아, 엄마 이름을 따도 된다? 아빠 이름이든 엄마 이름이든.
응, 응, 응. 보통은 어, 아빠 이름을 따른다.
어, 하나만 하면 된다?
응.
어, 진짜 신기하다. 그러면은 할아버지하고 아버지 이름을 계속 돌려 쓰는 거야.
아,
그러면 그 두 이름으로 끝까지 갈 거 아니야.
음, 그, 그러게요.
그지? 일, 이, 삼, 사, 오, 육 했으면 사, 오, 육, 일, 이, 삼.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오, 육, 사, 오, 육, 일, 이, 삼.